Lobotomy.
Candy.
A robot.
Candy.
안녕하세요.
Candy.
캔디로보입니다. 자, 오늘은 원석칩을 이용해서 팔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Candy.
자, 이렇게 원석칩과 메탈볼을 번갈아서 넣어 주었고요. 그리고 이 길이 조절 부분만 평매듭으로 해 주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? 자, 먼저 재료를 알아볼게요. 0.8mm 나일론끈, 그리고 4mm 메탈볼, 여러가지 색상의 원석칩, 본드, 라이터, 가위, 자를 준비해주세요. 제일 먼저 나일론끈을 50cm로 잘라주세요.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실 끝에 본드를 칠해주세요. 이렇게 약간 길게 칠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본드를 칠해주시는 이유는 이 실이 조금 더 딱딱해져야지 원석칩을 좀 끼우기가 쉬워지기 때문이에요. 자, 그러면 본드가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자, 본드가 다 마르면 원석칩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끝을 대각선으로 잘라주세요. 자, 그리고 본드를 바르지 않은 쪽 반대편을 한번 묶어주세요. 자, 그런 다음에 메탈볼을 하나 끼워주세요. 그리고 여기 부분에 또 매듭을 한번 더 묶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주셨으면 여기서부터 6cm 부분에 매듭을 한번 더 묶어주세요. 자, 그리고 다시 메탈볼을 하나 더 끼워주세요. 자, 이렇게 됐죠? 그러면 다음에는 원석칩을 하나 끼워주세요.
그리고 메탈볼을 또 하나 끼워주세요. 그리고 원석칩. 자, 이렇게 메탈볼 하나, 원석칩 하나, 메탈볼 하나, 원석칩 하나 해서 15cm까지 끼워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15cm를 다 끼워주었어요. 자, 끝이 메탈볼로 끝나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메탈볼 옆에 바로 한번 묶어서 매듭을 만들어주세요. 자, 이제 원석칩이 빠지지 않도록 매듭을 묶어주었어요. 그리고 또 6cm 부분에 한 번 더 매듭을 묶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묶어주시고 또 메탈볼 하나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또 다시 한 번 더 묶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묶어주셨으면은 남은 끈을 가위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라이터로 그을려서 붙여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 잘라주시고 너무 바짝 자르시면은 안 돼요. 한 3mm 정도 길이를 두고 잘라주세요. 그리고 라이터로 붙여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번엔 길이 조절하는 부분을 해볼게요. 자, 양 끝을 교차로 잡아주시고요. 나머지 30cm 끈을 하나 더 잘라주시고요. 그 끈의 중간 부분을 이 두 개의 끈 뒤로 보내주세요. 그리고 매듭은 지금 평매듭으로 해줄 거예요. 자, 먼저 이쪽 끈을 보내주시고요. 그리고 잡아당겨주세요. 그리고 이쪽은 반대로 내리고 이렇게 평매듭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평매듭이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을 따로 찍어 놓은 게 있어요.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정도 해주셨으면요. 또 남은 끈들을 가위로 잘라주세요. 너무 짧게 말고 3mm 정도 길이 남겨두고 잘라주시면 됩니다. 이쪽도 그리고 반대쪽도 잘라주세요. 그리고 또 라이터로 녹여서 붙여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뒤쪽은 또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 이렇게 잡아당겨서 팔찌를 하시고 이제 잡아당겨서 길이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원석 칩으로 만드는 팔찌를 만들어 보았어요. 자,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